아름다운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고품격 추모관, 관음사에서 직접 운영 관리하고 있어 가족처럼 따뜻하고 믿으실 수 있습니다. 고인이 편히 쉴 수 있는 영원한 안식처, 한라산 관음사 영락원. 분양문의 공육사 칠오구 육육육육.
제일 제주인 일 세대 봉안단 지원 사업에 따른 업무 협약식이 제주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주식회사 백윤, 한라산 관음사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오늘 제주도청에서 열렸습니다. 오늘 협약을 통해 백윤과 관음사 측은 한라산 관음사 영락원 내 봉안단 오백 기를 무상으로 제일 제주인 일 세대에 제공하고 향후 관리비 등 관리비용 부담도 약속했습니다. 한편 봉안 대상자는 제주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백윤, 한라산 관음사가 공동으로 선정할 예정입니다.
한라산 관음사에 조성된 영락원 봉안단 오백 기가 무상으로 제일제주인 일 세대에게 전달됐습니다. 주식회사 백윤과 관음사 영락원은 오늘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유골 봉안단 오백 기를 제일제주인 일 세대 사후 안식처로 무상으로 전달했습니다. 봉안단 안치 대상은 생활이 어려운 제일제주인 일 세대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와 주식회사 백윤, 관음사가 공동으로 선정하고 모든 비용을 면제합니다.